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하, 스토리보드를 이렇게 해서 좋네요. 아, 너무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미라클 ai 목회연구소의 소장 백형진입니다. 오늘은 이 저번에 공유해드렸던 예배 큐시트 그 프롬프트에 대해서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카페에 들어가야겠죠? 네이버. <clears throat> 네이버에 들어가시면 미라클 ai 목회 연구소를 쳐주시면요. 이렇게 이제 블로그 말고 카페가 있을 거예요. 여기 카페 눌러주시면 여기 카페에서 이렇게 나눔이 있는데 일단은 이 연구소로 들어가시고 여기 보시면 목회 GPT 활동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여기서 예배 큐시트 이 부분을 눌러주시고요. 이 눌러주신 다음에 밑에 보시면 프롬프트가 있습니다. 이 프롬프트를 쭉 복사를 하셔서 자, 이 프롬프트를 단계별로 시작하기 라고 눌러주시면 아마 이제 될 겁니다. 자, 단계별로 시작하기 라고 이제 넣어주시면 이렇게 질문이 나오죠. 여기서 1단계 예배가 이루어질 장소의 이름이나 위치를 알려주세요. 저희는 안양 선민교회고, 선민교회 다음에 예배당이고, 그리고 예배 참석의 사람의 수, 지금 우리 참석하는 사람들이 몇 명인지 넣어주시면 되겠죠. 저희는 성인 둘, 다섯, 다섯, 7명, 성인 7명에 유초등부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악 및 사용 가능한 도구, 일단은 저희는 피아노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미디어, TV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넣으면 가능한 부분들을 이제 예배 형태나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해줄 거예요. 이 전통적 예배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찬송가, 전통적인 예배 순서를 중심으로 하는 거고, 현대적 예배 그리고 혼합형 예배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혼합형 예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선택하시면 다음 3단계가 나옵니다. 3단계는 지금 다음 중 해당되는 예배 종류를 선택해 주세요 라고 해서 예배에 대한 특정 예배, 특히 이벤트적인 예배거나 아니면 일반 예배, 이런 부분들을 나눠서 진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저는 1번 추수감사 주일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넘어가겠죠. 대상층의 정의라고 해서, 자, 이게 왜 필요하냐면 지금 이거는 이벤트성 예배를 준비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나이대와 성별에 따라서 뒤에 나와 있는 어떤 이벤트적인 부분들을 따로 구성을 하기 때문에 저희 성인분들은 60에서 70대, 70대가 5분이고 40대가 2명, 그리고 7세 2명, 8에서 12세, 12세가 3명, 3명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이대, 성별은 뭐 무관하니까 그러면 필요 요구사항, 해결하고 싶은 문제. 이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뭐냐면 기본적으로 내가 이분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부분들, 이 예배를 어떻게 적용시킬 건지, 그러니까 타겟이 명확해야지만 어떤 예배에 대한 형태를 구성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저는 추수 감사 주일을 모든 연령대가 함께 즐길 수 있고 자기 자신을 봉헌한다는 의미를 제안하고 의미를 느끼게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6단계 아이디어에 대한 전문가들이 이제 내용을 정돈합니다. 음악 관련 아이디어, 전통적인 찬송가와 현대적 찬양곡을 번갈아 사용하여 모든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 순서 구성이라고 되어져 있죠. 되게 근데 추상적으로 지금 말하고 있죠. 이렇게 추상적으로 얘기하면 여기다가 이렇게 다시 말을 해주는 거예요. 구체적인 내용, 구체적인 예시를 제안하세요. 제안. 그리고 전문가로서 100배 좋은 제안을 하세. 제안을 줘.
좋은 제안일 경우 인센티브를 제안할게, 제공할게 라고 하면 구체적으로 100배 좋은 제안으로 제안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정확한 내용이 나오죠. 전통 찬송가와 현대 찬송가의 조화, 감사하신 주와 같은 전통적인 곡과 Give Thanks라는 현대 찬양곡을 묶어서 부르는 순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찬송가 피아노로 연주하고 그 뒤에 미디어 TV를 사용하여 현대 찬양을 영상과 함께 진행하면 세대 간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미 너무나도 잘 하고 있는 부분이죠, 다들. 어린아이들 참여 통한 예배 활성화. 아이들이 노래와 함께 율동을 준비하는 시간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감사의 춤을 배워 추수감사주일을 어른들 앞에서 발표하게 하면 어린이와 어른 모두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감사 나눔 이런 부분들도 있고, 실생활에 대한 세례와 감사의 실천이 있고, 예배 스타일, 그리고 자신의 봉헌하는 특별 순서. 아까 전에 우리가 자신을 봉헌할 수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을 표현했죠. 그랬더니 봉헌 나무를 준비합니다. 봉헌 나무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드립니다 라고 해서 자기의 종이에 자신의 감사의 내용을 적어 예배 중에 나무에 걸어놓는 행사를 진행합니다. 예배가 끝나면 이 나무는 교회 한켠에 두고 그 해의 감사를 시작적으로 나타내는 상징물로 삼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괜찮네요. 자, 이런 이제 추가적인 아이디어도 있는데 저는 별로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음악 관련된 이야기는 다시 음악 관련 내용은 이미 다 적용하고 있는 바입니다. 획기적이고 전문가로서 만족할 만한 내용을 제공하세요. 지금의 답변은 60점입니다. 100점 답안을 제공하세요. 자, 좀 더 이제 좋은 제안을 하겠죠. 전 세대 참여형 감사 테마 인터랙티브 시간, 감사 워크샵이라는 개념을 도입하여서 예배 중에 짧은 시간 동안 성도들이 자신이 감사하는 이유를 적고 이를 TV 미디어를 통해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이 QR코드를 배포해서 자신이 간단한 전자기기를 활용하여 모든 참석자가 자신의 감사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거를 카톡이랑 연결하면 참 괜찮겠네요. 실시간 TV 화면을 뜨고 각 세대가 서로의 감사 내용을 볼 수 있게 하여 참여감을 극대화합니다. 아이들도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을 통해 쉽게 참여할 수 있게 준비합니다. 자, 가족별 감사 연합 예배. 예배 중 봉헌 시간에 가족 단위로 나와 한 사람의 대표로 감사 기도를 올리는 특별 순서를 마련합니다. 라고 하면서 이런 부분들도 있고, 세대 감사 캔버스 프로젝트. 예배 전에 큰 화이트보드를 준비해서 각 세대가 자신의 감사 내용을 적을 수 있는 감사 캔버스를 만듭니다. 이런 것들은 좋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세대별로 어떤 생각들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는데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세대가 서로가 이제 연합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를 같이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게 됩니다. 예배 중 실시간 헌신 다짐 영상 제작. 이런 부분은 조금 위험성은 있지만 아이디어를 따라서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아이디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 인터뷰, 예배 후 커뮤니티 활동, 전 세대가 함께 만드는 감사 예배 문집, 그리고 특별 감사 찬양 대합창, 이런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네요. 하지만 획기적이지 않아. 다시 획기적으로, 명료하고 구체적으로, 전문가로서의 답변을 제공해줘. 특히 찬양 예배 전문가로서 어떤 예배의 형태와 예배의 순서를 따를지 제안해줘. 자, 첫째로 요구하는 거는 예배의 신학적인 토대를 기반으로 해서 요구하고, 아니다, 이렇게까지 말하기 좀 어려우니까 여기서 해줘 라고 얘기하죠.
자, 그러면 여기 이제 10분 제안하는 예배 형태와 순서, 예배 시작적 활동 10분, 감사 메시지 나누기, prelude 및 예배 초대, 피아노와 미디어를 활용한 영상 및 음악, 예배 전, 이건 다 이미 하고 있죠. 그리고 참여형 예배 시작 찬양, 찬양 하모니, 내주는 강한 성이요. 시작해서 현대 찬양, Give Thanks로, 이 부분은 이제 뭐 우리가 필요한 부분으로 변경하면 되니까요. 공동기도, 세대 대표기도. 오, 세대 대표기도 이런 건 좋은 것 같네요. 각 세대를 대표하는 3명, 60대, 40대 아이들 짧은 기도로 함께 준비합니다. 이런 건 되게 좋은 아이디어네요. 세대 대표기도. QR코드를 통해서 감사 인센티브, 이런 부분들도 있고, 그리고 말씀과 설교, 그리고 특별 봉헌 시간, 자신을 봉헌하는 의미로 되새기는 봉헌시, 감사 선언문을 작성하여 순서를 마련합니다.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이것도 이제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잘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런 것도 있고, 예배 후 감사 나눔 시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프롬프트가 있으면 그 프롬프트를 내가 만족할 수 있을 만큼 내용이 나올 때까지 계속 괴롭히는 거예요. 그래야만 좋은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고 그나마 쓸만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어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추가적인 아이디어를 얘기합니다. 자, 이 추가적인 아이디어도 괜찮은 건 추가적인 아이디어로 내가 좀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사용할 수도 있겠죠. 세대간 감사 페이스, 페인팅 이벤트, 감사 캡슐, 타임캡슐 만들기, 감사 포토존, 세대간 감사 인터뷰 영상 제작, 감사 카드 교환, 감사 찬양 퍼레이드, 감사 노트 나눔, 감사 나눔 릴레이, 감사 스토리 전시. 스토리 전시회. 교회 한편에 성도들이 자신이 감사하는 내용을 적은 글과 사진을 전시하는 감사 스토리 전시회를 엽니다. 성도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께 각 가정과 개인에게 주신 은혜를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 9번 같은 경우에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감사 예배 문집 제작.
예배 중 성도들이 작성한 감사 메시지와 교회 전체 감사 내용을 모아 예배 후에 감사 예배 문집을 제작하고 보증, 이것도 나쁜 아이템이 아니네요. 9번, 10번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좀 더 구체적이었으면 좋겠고 다른 아이디어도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위의 내용을 제외하고 10가지 아이디어 제공해줘. 그리고 이제 10가지 내용을 제외하고 다시 위에 있는 10가지를 제외하고 다시 10가지를 제공해 줄 거예요. 배우는 키즈타임, 예배중 온라인 감사 챌린지, 이런 것도 좀 쓸만하네요. 감사 챌린지 가지고 이런 부분들은 이미 많은 교회에서 했을 텐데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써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드로잉 타임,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집니다. 감사 체험관? 감사 체험관은 자신이 감사한 순간을 기록하거나 감사에 대한 짧은 명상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되새기도록 합니다. 이것도 좋은 아이디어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가족별 감사 비디오 제작, 감사를 상징하는 색깔로 꾸민 예배당. 오, 들어서자마자 감사 분위기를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하시는 교회들도 많죠. 이게 비용이 많이 들지 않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천 같은 걸로, 이 색깔 천 같은 걸로 그 예배당 분위기를 좀 내면 가능한 것 같아요. 감사나무 열매 달기. 이런 부분들은 아까 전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눈에 보이는 방법들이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좀 괜찮은 것들이 있었다면 여기 저는 이거 두 개, 요 두 개를 복사를 해서 이 아이디어 매우 상세한 상세 계획을 제공해줘. 그러면 이렇게 상세 계획을 제공합니다. 감사 스토리 전시 상세 계획, 전시 시간, 감사 이야기 나눔 시간, 후속 활동. 이렇게 후속 활동까지 이렇게 제안을 한다는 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런 거 보면 그냥 대충 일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할 수 있고, 이런 내용만 있으면 성도님들에게 부탁을 해서 본인이 원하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목회자가 원하는 내용을 성도님들과 같이 잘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후속 활동까지 다 이렇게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그러면 이거를 한번 아이디어에 대한 이 두 가지 아이디어에 대해서 각각 이미지로 표현해줘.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생성이 되겠죠? 왜냐면 이 이미지를 한번 생성을 하는 거랑 그렇지 않은 거랑 좀 차이가 있으니까 한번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하, 스토리보드를 이렇게 해서 좋네요. 너무 좋네요. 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으면 이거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스토리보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꾸미고 꾸미고 각자의 이야기들을 적는 거죠. 그러면 이제 성도님들이 와서 이번에 우리 감사 이야기는 이렇겠구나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주일 예배 다 모든 끝난 다음에 여기에 성도님들이 적었던 모든 이야기들, 감사에 대한 제목들을 이렇게 문집으로 하나 묶어가지고 같이 성도님들 같이 나누는 거죠. 이게 뭐 긴 책이 되지 않을 거니까, 짧은 책일 거니까 그 책들을 나누면 성도님들끼리의 정말로 감사의 깊은 아이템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다음 단계 넘어가. 자, 예배 큐시트 생성하지 않았어. 생성해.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거를 예배 큐시트 다운로드 링크 제공해줘. 여기서 이제 분석을 해요. 쭉 위에 있는 내용을 이제 문서로 만들기 위해서 이 내용들을 이제 데이터로 집어넣고 이제 시간별 정리하고, 그러면 여기 밑에 딱 다운로드 링크가 생깁니다. 여기 생겼죠. 이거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쭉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눌러보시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조금 이렇게 돼 있는 부분들이 있지만 네, 여기 있는 부분들이 다 들어오긴 한 거거든요. Other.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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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문서까지 다운을 받아서 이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내용을 이제 조금씩 이제 추가시키거나 아니면 이걸 보기 좋게 정리를 해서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큐시트를 구성을 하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담당자들도 포함을 시키고, 그렇게 하면 하나의 큐시트가 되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예배를 꾸밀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오늘 이게 짧은 시간 동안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활용하는 방법들을 계속해서 제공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자, 이번에 공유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좋게 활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자, 미라클 AI 목회 연구소였습니다. 자.